샬롬, 성도 여러분, 지난밤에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TKPC 새벽 묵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행복한 주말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통독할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통독하실 범위는 야고보서인데요. 먼저 야고보서 개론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 사도가 그리스도인의 실천적인 믿음을 강조하기 위하여 기록하였으며, 환난과 시험에 처해 있던 성도들이 시험을 통해 잘 연단되고 인내하도록 격려하며 이신칭의의 교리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바로잡고자 기록하였습니다. 야고보서는 신약의 잠언이라 불리우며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임을 강조하는데요. 그래서 핵심 구절은 이 장 십칠 절 말씀인 이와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야고보서는 다른 서신서에 비해 예수라는 말이 직접적으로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그러나 다른 서신서들에 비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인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어서 장별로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화면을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어, 이렇게 오늘 야고보서를 통독하시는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삶으로 나타나기를 바라면서 어, 이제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어, 오늘은 제가 한 가지 질문으로 오늘 말씀 묵상을 시작하고자 하는데요. 여러분은 연기자는 연기만 잘하면 되고 가수는 노래만 잘하면 되며 의사는 병을 잘 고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식당은 음식만 맛있으면 되고 축구선수는 축구만 잘하면 되며 설교자는 설교만 잘하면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질문에 대한 의견의 기준이 우리 인간적인 생각이나 개인적인 경험에 의한 논리가 아니라 우리가 크리스천이라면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을 삼는 귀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데요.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야고보서는 그리스도인의 실천적인 믿음, 즉 행함을 강조하는 서신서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렇다고 해서 야고보서는 믿음으로 얻는 구원 교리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믿음에 반드시 뒤따라야 하는 행위를 강조함으로써 성도들이 믿음과 행함의 균형 잡힌 신앙을 갖도록 깨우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을 다시 보실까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여기서 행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포이에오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말씀을 받아들여서 자신의 삶의 빛으로 여겨 그 말씀의 능력을 나타내 보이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와 반대로 듣기만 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크로아오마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말씀을 듣는 것으로만 만족하고 실천은 하지 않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어, 이처럼 듣기만 하는 사람, 즉 말씀을 듣는 것으로만 만족하고 실천은 하지 않는 사람은 바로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자기를 속인다 라는 말을 주목해야 합니다. 자신을 속인다 라는 말을 헬라어 언어로 보니까 자기의 논리에 모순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즉 자기가 틀렸다는 것을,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알면서도 인정하기 싫어 자신의 행위를 화려한 미사여구로 포장하고 정당화시켜 스스로를 기만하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 자신 스스로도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내가 잘못한 건데 라는 것을 알면서도 어떻게든 핑곗거리와 어떤 이유를 찾아내서 자신을 합리화시키는 상태를 가리키는데요. 가령 자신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 나 요즘 힘들어. 나 요즘 여유가 없어서 어쩔 수 없어. 내가 항상 그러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성경에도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 하면서 어떻게든 자신의 잘못된 행위를 합리화시키고 합리화시킬 핑곗거리를 찾아내는 행위를 바로 자신을 속인다 라는 말로 야고보서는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몰라서 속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신을 속이는 사람은 자기가 몰랐기 때문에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실수로 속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잘못된 걸 알면서도, 자기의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행동이 아니란 걸 알면서도, 자기의 행동이 성경 말씀에 반대되는 행위라는 것을 알면서도 굽히지 않고 고집부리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자기를 속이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사람은 어떤 사람과도 같은지 이번에는 비유를 들어 좀 더 구체적으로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시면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말씀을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사람은 마치 거울로 자기의 얼굴을 보고도 돌아서면 금방 자기 얼굴을 잊어버리는 어리석은 사람으로 비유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자기의 생긴 얼굴이라는 단어는 사람의 평상시에 자기 얼굴을 가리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인간은 평소에 거울을 보면서 자신의 얼굴을 단정히 합니다. 혹시나 눈곱이 끼지는 않았는지, 입에 고춧가루는 끼지 않았는지, 치아에 립스틱이 묻지는 않았는지 뿐만 아니라 수시로 중간에 거울을 보며 화장을 고치기도 하고 옷 매무새를 단정하게 하곤 하죠. 그런데 신앙인에게 있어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본질적인 모습을 발견하고 고치게 하는 일종의 거울과도 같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말씀을 깊이 알면 알수록, 가까이 하면 할수록 그 말씀으로 자기 자신의 참 모습을 발견할 수 있고 자신의 잘못된 부분은 고쳐갈 수 있는 것입니다. 즉, 말씀을 알면 알수록, 가까이 하면 할수록 자신의 죄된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그래서 자신의 삶의 태도를 고치고 바꾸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말씀을 듣는 것으로 만족하는 자는 말씀으로 인하여 자기 자신의 죄악을 발견하고도 그 삶에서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마치 자신의 얼굴에 묻은 눈곱을 발견하고도 떼지 않는 사람, 거울을 통해 이빨 사이에 고춧가루가 낀 걸 발견하고도 그대로 두는 사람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들으면서도 말씀대로 실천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들었으면 마치 거울을 보는 것과 같이 당연히 자신의 죄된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깨닫게 되고 결단하게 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실천하지 않는 것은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도 그냥 지나치는 것과 같기 때문에 결국 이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자신을 속이는 사람, 그리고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거울을 보고도 자신의 모습을 잊어버리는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이십오 절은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여기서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라는 것은 구약에 기록된 단어 자체 율법이 아니라 믿음의 법이요 생명과 성령의 법이라 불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들여다보고 있다라는 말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자세히 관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반사적으로 무심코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일부러 의지를 가지고 끈질기게 살피면서 연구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따라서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란 누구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관찰하는 자세를 가진 자이며 자신이 받은 말씀을 성실히 지키려는 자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은 말씀을 지키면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뜻이 아니라 행함 자체가 바로 복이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지키면, 말씀대로 살면 어떤 복이 오기 때문에 복을 받기 위해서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행하는 것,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바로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말씀대로 살아가고 말씀대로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사람, 성령님이 함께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고 실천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말씀을 지키며 실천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그 자체로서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말씀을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인간 개인의 힘과 의지와 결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대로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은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바로 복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고 복받은 사람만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말씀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청각이 아무리 뛰어나도, 성경에 대해 아무리 많이 알아도 그 말씀이 믿어지지 않고 성령님이 함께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말씀대로 실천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을 듣기만 하고 자신을 속이는 사람과 반대로 말씀대로 살아가고 말씀대로 실천하는 복받은 사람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간절히 바라기에는 우리 모두는 말씀을 듣기만 하고 자신을 합리화하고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실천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오늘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의 모습에 눈곱이 끼었거나 이물질이 묻어 있다면 이 시간 그것을 발견하게 하시고 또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제거하고 깨끗이 씻어낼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저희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살아가되 말씀을 듣는데 그치지 않게 하시고 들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믿음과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들여다보고 실천하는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